먼저 연예 뉴스 채널에 찾아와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곳은 한일 양국의 음악, 예능, 문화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초대형 음악 경연 프로그램 한일 왕중왕전 2025의 이야기로 문을 열어보려 합니다. 수주간의 열띤 경쟁 끝에 드디어 프로그램의 최종 승자가 결정되었습니다. 한국팀은 압도적인 실력과 단합을 보여주며 일본팀을 꺾고 2년 연속 우승이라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승부는 끝났어도 여전히 남아있는 단 하나의 미정자리, 바로 MVP의 영예를 두고 팬들의 관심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참가자들 중 현재 가장 유력한 MVP 후보로 꼽히고 있는 인물은 바로 박서진입니다. 트로트 특유의 깊은 감성과 전통적인 무대 매너로 국내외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무려 4승이라는 뛰어난 기록과 함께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가수로서의 자부심과 책임감이 느껴지는 무대들은 그가 왜 많은 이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인기와 영향력이 지금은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특정 장르 팬덤의 힘이 투표 결과에 지나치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경연의 공정성과 음악적 다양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과연 박서진의 MVP 수상이 모두에게 납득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논란을 불러올 불씨가 될까요? 이 뜨거운 화제의 중심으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올해 시즌에서 수많은 실력파 참가자들이 무대를 빛냈지만 그 중에서도 박서진은 단연 돋보이는 존재였습니다. 그의 이름이 MVP 유력 후보로 계속 거론되는 것은 단순한 인기나 팬덤의 영향 때문만은 아닙니다. 경연 내내 보여준 꾸준한 성적, 완성도 높은 무대, 그리고 감성을 자극하는 무대 매너는 모두 박서진이라는 이름의 무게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한일 왕중왕전 2025에서 박서진은 무려 4승을 거두며 한국팀 내 최다 개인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 어떤 참가자보다도 뛰어난 성과이며 또한 경기력을 떠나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음악성과 표현력 역시 수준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교감하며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다른 참가자들이 대중적인 장르인 발라드, R&B, 록 등을 선택해 승부를 걸었을 때 박서진은 비교적 보수적이라 평가받는 전통 트로트를 고수했다는 점입니다. 해외 무대에서 트로트는 자칫 낯설고 어려운 장르로 받아들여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당당하게 본인의 음악 세계를 고수하며 오히려 젊은 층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각인시켰습니다. 덕분에 트로트에 대한 인식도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출연한 무대 영상은 MBN 뮤직 공식 유튜브를 비롯한 여러 플랫폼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댓글란에는 그의 성실함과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칭찬하는 반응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전통음악을 알리고 지키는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강점과 주목도가 오히려 논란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일부에서는 박서진의 압도적인 팬덤이 투표 결과에 영향을 미쳐 공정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가 이번 대회에서 소외되었다는 지적이 있는 가운데 트로트 가수가 MVP를 차지할 경우 또 다른 논쟁이 촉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적 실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문화적 상징성까지 고려했을 때 박서진이 MVP 후보 1순위로 거론되는 것은 충분히 납득할 만한 결과입니다. 과연 그의 이름이 최종 MVP로 호명될 수 있을지 그 순간이 더욱 기대됩니다. 박서진이 MVP 수상에 가장 가까운 인물이라는 데에는 이견이 거의 없지만 동시에 그가 MVP로 선정될 경우 피할 수 없는 논란도 존재합니다. 그 중심에는 팬 투표 중심의 선정 방식과 장르적 균형의 문제, 그리고 한일 양국 간의 정서적 온도 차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MVP를 결정하는 주요 기준은 팬들의 투표입니다. 매일 진행되는 온라인 투표를 통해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참가자가 MVP로 선정되는 시스템은 대중의 참여를 보장하는 방식이지만, 동시에 팬덤의 크기와 결집력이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공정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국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절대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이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실력보다는 팬수로 결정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번 시즌에서 트로트 장르가 상대적으로 소외받았다는 지적도 논쟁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같은 트로트 계열의 참가자인 강문경과 진해성이 비교적 저조한 성적을 거두며 탈락의 고배를 마신 반면 박서진만이 돋보이는 성과를 거둔 점에 대해 일각에서는 트로트는 외면받으면서 정작 MVP는 트로트 가수에게 돌아가는 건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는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팀 쪽에서의 반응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타케나카 유다이는 유튜브 조회수 1위를 기록하는 등 압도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마사야 역시 뛰어난 무대 구성력과 리더십으로 일본 팬뿐만 아니라 한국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일본 참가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MVP가 한국 참가자에게 돌아간다면 일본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아쉬움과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양국 간 대결 구도가 뚜렷했던 이번 시즌의 특성상 MVP 선정은 단순한 개인의 수상을 넘어 국가적 자존심과도 연결되는 민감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의 무대는 분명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수상은 단지 팬덤의 힘이 아닌 오랜 시간 쌓아온 실력과 진정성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은 구조 속에서는 설령 그가 완벽한 자격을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MVP라는 타이틀은 언제든지 논란의 불씨가 될 가능성을 안고 있는 셈입니다. 박서진이 MVP의 가장 유력한 후보임에는 분명하지만 그 외에도 강력한 경쟁자들이 존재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결과를 단정짓기는 이릅니다. 다른 참가자들의 저력과 팬들의 막판 표심에 따라 충분히 반전이 일어날 수 있는 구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팀 내에서는 최수호와 김준수가 의미 있는 경쟁자로 꼽힙니다. 특히 최수호는 단독 3승과 더불어 김준수와의 공동 승리까지 기록하며 총 4회의 승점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박서진과 동일한 숫자지만 공동 승리였다는 점에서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곡 소화력 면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 MVP로서의 자격이 충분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일본 팀에서도 눈여겨볼 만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타케나카 유다이는 MBN 뮤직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된 무대 영상 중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온라인상에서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그의 Walking with You 무대는 감성적인 표현력과 안정적인 보컬로 한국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MVP로 선정될 경우 비록 일본팀이 전체 승리를 놓쳤더라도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본 팬들의 기대감도 높습니다. 또 다른 일본 참가자인 마사야는 특유의 무대 장악력과 패션 센스, 장르를 넘나드는 곡 소화력으로 올라운더라는 별칭을 얻었으며 일본팀의 리더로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마사야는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팬덤을 형성하고 있어 한일 양국에서 고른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일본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이처럼 박서진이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경쟁자들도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여주고 있고 MVP 선정이 전적으로 팬 투표에 의해 결정되는 만큼 마지막 투표 결과에 따라 얼마든지 결과가 뒤집힐 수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최종 무대에서의 감동, 이 투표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분석도 있는 만큼 시청자들의 감정을 얼마나 강하게 울리는지가 승패를 가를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박서진이 MVP 수상의 유력 후보로 떠오른 가운데 그에 대한 기대와 동시에 논란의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에 대한 편애 논란, 팬덤 투표의 영향력, 한일 간 감정 등 복합적인 요소가 맞물리며 단순한 개인 수상을 넘어선 민감한 문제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박서진의 실력과 무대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타케나카 유다이, 마사야 등 일본 참가자들의 선전 역시 만만치 않았기에 어떤 결과가 나와도 논쟁의 여지는 남아있을 것입니다.
결국 이번 MVP는 가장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어떤 감동을 남겼는가가 진짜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이름이 불리는 순간 박수일지 논란일지 모든 것은 마지막 한 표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MVP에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박서진의 수상이 과연 정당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연예 뉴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